지금 블로그 같은 데서 자동 판매기가 있어가지고 세제나 이런 것들을 여기서 구매할 수 있다고 보고 왔는데 막상 오니까 없어요, 아무것도. 그래서 어쩔 수 없이 동전으로 이제 바꿔주는 건 줄 알았어요. 지폐보다 동전을 쓸 일이 훨씬 많아서 이거 와, 잘 됐다 이러고 400코루나 우리 돈으로 한 2만 원 정도 되는 돈, 이게 여기선 굉장히 큰 돈이거든요. 다 바꿔버렸는데 토큰이 나왔어요. 토큰 나왔어요, 이만큼. Laundry shop에서만 쓸 수 있는 티켓 같은 건데 이거를 저희가 2만 원어치를 그냥 바꿔버렸네요.
이것도 좋은 경험이고.
아까 색깔을 보니까 진짜 맛있어 보이긴 하더라고요. 오늘 집에 그냥 빈둥빈둥 거린 김에 지금 되게 이쁘게 생긴 건물 하나가 있거든요. 일단 이쪽으로 거리에서 봤던 National Museum 맞는 것 같은데 마침 쭉 무스텍에서 걸어서 오면은 아래쪽으로 이렇게 연결되는, 네, 드디어 여기 구시청 광장에 다시 한번 왔습니다. 오늘도 야경인데요. 여기니까 조금 허전하긴 한데 또 저희가 지금 몸이 좀 많이 안 좋아가지고 좀 불안하다 뭐 이런 얘기를 많이 들었었는데 막상 와보니까 체코는 동유럽에 속하는 분위기는 아닌 것 같고, 또 외곽으로 나가면 약간 도시 분위기가 약간 을씨년스러운 동유럽 분위기가 있기는 한데 그래도 뭐 심한 정도는 아닙니다. 저기서 종소리가 들리네요. 지금 딱 이제 시간이 안 보인다. 12시 이제 딱 됐는데 집에 가고 싶은데 트램을 찾을 수가 없네.
오일이. 오, 향 장난 아니다.
와, 이 냄새를 맡을 수 있다니 영광입니다.
어, 냄새 장난 아니다, 진짜. 나도 잘 몰라.
우리 이거 물리 시간에 배웠지 않았었나?
짝까지는 아니야.
체코 라볶이. 아, 맛있게 잘 먹었습니다. 주연이 덕분에 너무 맛있었어요.